명태균 씨 눈에 제일 밟히는, 제일 자기 모델링으로 보일 사람은 최순실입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박근혜 국정농단으로 인해서 잡혀간 모든 사람들이 다 풀려났거든요. 풀려난 이유는 뭐냐? 그들이 서울대를 나오거나 유력한 존재, 집안이 좋거나예요. 그들끼리는 서로 다 풀어줍니다. 근데 네. 최순실은 뭐예요? 전혀 다른 이질적인 존재잖아요. 네. 최순실 하나 감옥에 가둬놓음으로 해서 면피하는 거예요. 명태균이 딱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. 거대한 사건으로 비화되면 명태균 씨가 모든 걸 뒤집어 쓰는 거죠. 연루돼 있는 검사 출신, 국회의원 출신, 유력한 집안 출신들은 잠깐의 고초를 겪거나 다 빠져나가는 거고 명태균 씨만 죽일 놈 돼서 계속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최순실처럼 처신하지 않는 게 사실은 현명한 건데 본인이 그런 생각이 날까 모르겠어요. 내가 대선 과정에 이러저러한 기여를 이러저러한 것을 했다. 정의감을 가지는 게 아니라 사실 그대로의 자기 고백만 해주면 그 다음에는 차기 정권으로 이어갈 사람들이 알아서 잘 판단을 할 텐데 자신이, 명태균 씨는 자신이 너무 많이 머리를 굴리면서 공깃돌처럼 쥐락펴락 하려고 그러니까 지금 점점 수렁으로 빠지고 있어요.